NBA 경기 중 하프타임 쇼나 관중들 중에서 공개 청혼, 서프라이즈로 프로포즈를 하는 그런 몇몇 상황들이 있어서 같이 뭐 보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결혼이라는 게 연애의 최종 목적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사랑의 결실을 맺는 거라서 단계의 첫 번째 계단이라고 볼 수 있는 프로포즈. 많은 사람들 앞에서 관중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곳에서 하는 공개석상 프로포즈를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좋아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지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어쨌든 당사자가 된 사람들이 저때 사람들을 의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기쁨이나 어떤 놀라움 때문에 사람들을 의식하지는 않을 것 같고, 어쨌든 받으면은 깜짝 놀라고 기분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청혼하시는 분은 굉장히 뭐 떨리겠죠. 사람 개인의 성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받고 승낙을 하면은 주위에서 굉장히 좋아해 주기 때문에 보는 사람들이나 당사자나 모두 긍정적인 좋은 에너지가 나와서 그런 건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이거는 키스캠인데 원래는 청혼을 하는 자리가 아니죠. 근데 깜짝 청혼을 여자분도 굉장히 놀라워하시고 주변에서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아마 지인이 아닐 것 같은데 지인일 수도 있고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리고 이거는 트램펄린을 놓고 뛰어넘는 덩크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음악이 나오는 상태에서 안대를 하고 이제 몰래 치워버리죠. 모르게 안 보이고 안 들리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남자친구가 와서 안대를 벗깁니다. 그러면은 원래는 몰랐다가 이렇게 알게 되면서 깜짝 프로포즈 성공한 것 같죠. 이분은 주위에서 굉장히 좋아하시고 마스코트도 같이 축하해주는 모습, 예, 정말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그리고 이거는 저지를 눈 감고 찾게 되면은 저기 저지를 들고 있죠. 마리아노비치. 저걸 잡게 되면 뭐 사은품 저지를 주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남자친구가 깜짝 등장하죠. 그러면서 청혼을 합니다. 끄덕끄덕 여자분 승낙하신 것 같죠. 반지를 끼워주는 모습. 네.
정말 기뻐 보이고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다 성공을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분은, 여자분은 굉장히 놀라는 표정 때문에 저는 기뻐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굉장히 놀라신 것 같아요. 그러다가 한숨, 아, 이제 심호흡하시고 뭐 생각에 잠기시더니 갑자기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반지를 받아주면 되는데 말을 하- 어떻게 어떻게 말을 하면서 갑자기 도리도리 하면서 갑자기 나가십니다. 도망가십니다. 갑자기 갑자기 뛰어가시죠. 관중들이 저때 정말 꽉 찼었는데 갑자기 가시고, 지금 야오밍 티맥이 뛰던 휴스턴 로켓츠 시절인데 이 선수들도 우- 웃어요. 티맥도. 아, 이 남자분은 정말 준비도 하시고 정말 떨리는 상황에서 고백하신 건데 정말 안타깝고, 네, 그래도 맥주를 챙기면서 가시는 모습 웃고 있죠, 티맥이. 우리나라와 미국 문화는 문화적 차이나 어떤 사람들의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여러 사람들의 축하를 동시에 받을 수 있다는 게 의미가 크고, 그리고 모두 기뻐할 수 있고, 실패하면 좀 안 좋다. 이런 문화가 있다는 거 정도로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